자, 그럼 이제 이거보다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일반 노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를 준비를 했어요. 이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음줄이 이렇게 계속 있는 것들, 이런 거를 그냥 한국어로는 당김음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syncopation이라고 하거든.
음, 네,
그래서 이 다음 박이 가지고 있는 액센트를 앞에 박에 미리 하는 거야.
네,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막 우리가 걸어가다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확 돌려야 돼.
네.
아니면 갑자기 멈춰야 돼. 그럼 다리에 힘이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
무조건 들어가. 막 가다가 갑자기 딱 오른쪽으로 가고 딱 왼쪽으로 가려면 똑같은 거야.
네,
이것도 원래 정해진 박인데 그 애보다 내가 빨리 치려니까, 내가 빨리 부르려니까 알아서 발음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네,
자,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 1, 2, 3, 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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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네.
해볼게요. 1, 2, 3, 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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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자, 이거 한번 다시 이제 해볼 거야.
네,
어떻게 하냐면 멜로디를 일부러 하나 넣어줄게.
네,
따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해볼게요.
네.
1, 2, 3, 4.
따랄라랄라랄라랄라.
자, 근데 지금처럼 따랄랄랄랄랄라 리듬감이 없잖아.
네.
이게 앞으로 나가는 느낌을 들게 하려면 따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셋, 넷.
따랄라랄라랄라랄라.
자, 그럼 팁을 하나 주면 이게 딕션이라는 게 발음이라 그랬잖아.
네.
이 발음을 뱉는 거거든.
따,
그냥 따랄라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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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볼게요. 음 없이 셋, 넷.
따랄라, 랄라.
자, 거기서 따랄라 라를 라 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 때 안녕하세요 할 때처럼 따랄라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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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셋, 넷.
네. 따랄라, 랄라, 따랄라,
그 세 번째 게 안 뱉잖아. 따랄라 랄라 랄라 이렇게 따랄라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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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랄라.
이거 보시고 요거 이 뒤에 있는 음들 여기다 일부러 액센트를 주는 거지.
네.
발음으로. 셋, 넷.
따랄라, 랄라, 랄라, 랄라.
그렇지. 아까보다 낫네. 얘를 이제 조금 부드럽게 하면 노래처럼 할 수 있는 거지. 따랄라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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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따랄라, 랄라, 랄랄랄라.
이제 끝에 빼고 나머지는 잘했어. 끝에 빼고 나머지는 잘했어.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제 우리가 노래에 나올 때 지나가면서 이런 멜로디를 보면, 이런 박자를 보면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멜로디를 한번 하나 가져왔어. 멜로디를 하나 가져와서 이렇게 밑에 멜로디를 한번 볼 거예요. 이렇게 이런 멜로디예요.
네.
그래서 뭐 가사는 촌스럽지만 그냥 연습곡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거는 요 앞에 이렇게 16비트가 계속 돼 있는 것들. 이 16비트가 계속 돼 있는 것들은 녹음할 때 이제 가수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 연습생들도 가장 많이 틀려. 왜냐면 사람이 호흡을 마시고 나면 첫 박에 액센트가 들어가게 돼 있어.
네.
근데 얘는 첫 박에 액센트를 주면 안 돼요. 얘는 이렇게 따다다다 4개가 있으면 점점점 커지는 거야. 따다다다 이렇게 뒤에.
네.
그래야 노래의 느낌이야. 그래서 내가 한번 보여주면 이거를 첫 박을 세게 해서 따라라라라랄라 이거랑 이제 첫 박을 약하게 해서 뒤에를 세게 따라라라랄라 아예 노래가 달라져.
어. 네. 네네.
두 번째 게 보통 우리가 들었던 가수들이 부르는 스타일이야.
네.
그래서 처음에 숨을 마시고 숨을 조금씩 뱉으면서 점점 나가야 돼.
네.
그래서 이 테크닉을 제일 어려워해. 자, 그래서 한번 이 멜로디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셋, 넷. 요 소절만 해볼까요?
네.
따라다라다, 따따, 이거 셋, 넷.
따, 따, 따라라라라랄라.
따, 맞아요. 자, 근데 이거를 따라라라라랄라. 자, 이 음을 좀 작게.
네.
따다다다다 하고 그 다음 음 좀 작게 하고 그 다음 음이 튀어나가야 돼.
네.
따라라라라 랄라 셋, 넷.
따라라라라랄라.
자, 랄라 연결이 아니라 랄라. 이 딕션 연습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음을 자꾸 연결하면서 연습하면 나중에 기억이 안 나.
네.
그리고 실제로 노래 카피할 때도 음을 다 따로따로 원래 부르는 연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 나중에 연결해야 돼.
네.
그러니까 이건 뭐 다음에 또 할 거지만.
네.
그래서 따라라라라랄라 셋, 넷.
따라라라라랄라.
라,
그렇죠. 랄라 셋 넷.
라, 라라라라라, 랄라,
랄라가 아니라 랄라 랄라.
랄라, 랄라,
바로 이렇게 내 입 보면은 랄라 뒤에 걸 팍 벌려.
랄라.
그렇지, 뒤에 그렇게 팍 벌려야 돼. 거기서 딕션이 생기는 거거든.
네.
그리고 뒤에도 이제 해봅시다. 따라라라 따라 셋 넷.
따라라라, 라라,
자, 뒤에 요거만 잘하면 되겠네. 랄라 요거만 잘하면 돼.
랄라,
그러니까 랄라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랄라 한 번에 나가야 돼. 랄라 셋 넷.
랄라,
자, 해볼게요. 라, 라 이렇게.
라, 라,
그렇지. 라, 라,
라, 라,
랄라,
랄라,
랄라 연결하지 말고 랄라 랄 하고 잡고 있는 거 한번.
네.
랄 없어졌어. 라 이렇게 셋 넷.
랄라,
자, 라 목으로 잡죠.
랄, 랄라,
랄라. 그렇죠. 랄라.
랄라,
그러면 랄라
랄라,
랄라 뒤에 게 확실히 크게.
랄라,
첫 번째 걸 크게 하지 마시고 뒤에 거 랄라
랄라,
랄라.
랄라,
그렇지. 랄라
랄라,
랄라.
랄라.
그치. 그 음에 바로 도달한다고 생각하면 그게 알아서 액센트가 어느 정도 붙어.
네.
그럼 이거 한번 박수로 한번 쳐볼게요. 박수로. 박수로. 그렇죠. 그럼 지금도 내가 박수 칠 때 들어보면 여기에 이어져 있는 부분, 당김은 부분들이 알아서 액센트가 붙어.
네.
그러면 사실 이건 누가 쳐도 똑같아. 왜냐면 박수를 빨리 쳐야 되니까 힘이 들어가서 무조건 커져, 이거는.
네.
그럼 내가 아, 여기는 세게 해야겠구나, 발음 세게 해야겠구나 하고 바로 할 수 있어.
네.
그럼 해볼게. 셋, 셋, 넷. 뒤에 기억이 안 나죠?
마지막에 아니야?
따따따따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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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그래서 액센트가 없는 부분은 그냥 볼륨이 똑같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다 액센트가 없는 부분은 다 이거고, 액센트가 있으면 이렇게 좀 세지겠지. 그래서 앞에 거 16비트짜리 4개는 뒤로 갈수록 커지게 따따따따따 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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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셋, 넷. 따따따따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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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멜로디 아예 가사까지 넣어서 한번 불러볼까요?
해볼게요.
네.
1, 2, 3, 4.
사랑한단 말보단 그때처럼 와줘.
이게 왜 그러나 4에 들어가서 노래가 이상해졌어.
네.
이게 셋, 넷. 따라다라 날보단 그때처럼 와줘.
네.
와를 확 버리는 거죠.
네.
해볼게요. 셋, 넷. 이렇게.
네.
셋, 셋, 넷. 사랑한단 말보단 셋, 넷.
네. 사랑한단 말보단 그때처럼 와줘.
사랑 와 때처럼 와줘. 숨 마시고 와줘.
네.
해볼게요. 그때처럼 와줘 해볼까요? 셋, 넷. 그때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그렇지. 숨을 마시면 이 조의 액센트 듣기가 훨씬 쉽지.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사랑한단 말보단 그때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박자를 안 세는구나. <laughs> 박자를 세세요. 박자를. 와, 이게 어려워. 근데 바로 이 자리에서 외우기가.
네.
그래서 사랑한단 말보다 그때처럼 와줘.
네.
이렇게 해볼게요. 셋, 넷.
사랑한단 말보단 그때처럼 와줘.
숨 쉬고. 그때처럼 그때.
그때처럼 와줘.
자, 박자를 세세요. 나를 그냥 막 마냥 따라하지 말고 1, 2, 3 그때처럼 이런 식으로.
네. 네.
다시 해볼게요. 셋, 넷.
사랑한단 말보단 그때.
보다. 자, 여기서 사랑한단 말 이렇게 너무 끌고 가.
네.
사랑한단 말보다 셋, 넷.
사랑한단 말보단 그때처럼 와줘.
그런 멜로디 노래를 많이 들었나 보네.
아닌데.
그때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박자 세세요. 네, 이게 내가 해볼게.
네.
사랑한단 말보다 그때처럼 와줘.
네.
그때처럼 와줘.
네.
해볼게요. 계속, 계속 따라해 나를. 그때처럼 와줘.
처럼 와줘. 아, 네.
그때처럼 와줘.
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처럼 와줘.
너무 길어. 그때처럼 와줘.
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처럼 와줘.
바로 그때처럼 와줘.
그때처럼 와줘.
그치.
네.
익숙하지 않지 이게.
네.
그렇게 해서 이런 멜로디들, 이게 실제 이제 녹음할 때 작곡가나 이런 사람들이 그 자리에 가서도 멜로디를 많이 바꾼단 말이야.
네.
그럼 이제 그게 바로 나올 수 있어야지.
네.
그렇게 해서 이거를 연습해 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딕션 테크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DM 메시지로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노래 가사 표현의 가장 중요한 테크닉인 강약 조절 테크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